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반장입니다. 지난 10월 31일 카라바오컵 16강전 홈에서 맨시티를 만난 토트넘은 언제 골을 넣는지 기억조차 희미해진 베르너가 전반 5분 만에 깜짝 선제골을 넣으며 기세를 잡더니 이어 전반 25분 터진 손흥민의 애착인형 사르가 추가골을 넣어 누네스가 한 골을 넣은 맨시티를 2대1로 잡고 8강 진출에 성공하게 되었습니다. 같은 날 판 니스텔루이 임시감독 체제로 16강에서 레스터 시티를 만난 맨유는 카세미루의 선제골을 시작으로 모두 5골을 넣은 활약을 선보이며 레스터 시티에 5대2로 승리하며 8강 진출을 확정, 마침내 토트넘 대 맨유의 8강 매치가 완성됐습니다. 17년째 우승 트로피가 없는 토트넘, 반면 2년 만에 또다시 카라바오컵 우승을 노리는 맨유. 우승컵이 절실한 이 두 팀은 20일 맞붙은 카라바오컵 8강 경기에서 역대급 꿀잼 경기를 선보였는데요. 토트넘은 솔랑키의 멀티골에 힘입어 3대0으로 앞섰으나 평소 발밑이 약해 빌드업에 문제가 있다는 지적을 받아온 골키퍼 포스터의 보고도 믿을 수 없는 역대급 호러쇼가 이어지며 3대2까지 추격을 당했지만 마지막 순간 승부의 쐐기를 박은 건 토트넘의 캡틴 손흥민 선수였습니다. 손흥민은 후반 88분 자신이 얻은 코너킥을 자신이 그대로 차 기가 막힌 코너킥 원더골을 터뜨리며 토트넘의 4대3 승리를 안겼는데요. 코너킥 키커로 나선 손흥민은 오른발로 크게 감아찼으며 이 공이 그대로 골문 안으로 빨려 들어가는 좀처럼 보기 힘든 코너킥이 그대로 골로 연결되는 진기명기 골을 선보이며 엄청난 기세로 추격하던 맨유를 그대로 주저앉게 만들어버렸습니다. 이날 축구 통계 매체 풋몹에 따르면 손흥민의 기대 득점 값은 0.01에 불과했습니다. 그만큼 코너킥으로 직접 득점을 터뜨리는 것은 쉽지 않다는 것을 보여줬지만 손흥민이 찬 볼은 이 수치를 무시하듯 화려한 궤적을 그리며 그대로 골문으로 들어가며 토트넘 홈구장을 용광로로 만들어버렸습니다. 영국 BBC는 손흥민의 코너킥을 통한 직접 득점이 결국 승부를 가른 결승골이 된 것에 대해 맨유가 승리를 강탈당한 기분을 느꼈을 것이라고 묘사하며 손흥민의 이 득점으로 맨유는 경기에서 패했다고 보도했습니다. 맨유 팬이 많기로 유명한 중국에서도 이날 토트넘과 맨유의 카라바오컵 8강 경기는 팬들의 이목을 끌었는데요. 경기가 끝나자 중국 매체들 역시 앞다퉈 관련 소식을 전했습니다. 여기서 잠시 전하는 말씀 듣고 가겠습니다. 여기 자신의 몸보다 몇 배나 큰 리어카를 혼자 끄는 어르신이 계십니다. 그의 집안 곳곳은 생계 유지를 위한 고물덩어리와 폐지가 가득하고 화장실 또한 공용으로 써야 하는 참혹한 환경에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더욱 충격적인 것은 어르신의 나이가 92세라는 점과 한국을 위해 목숨 바쳐 싸웠던 6.25 한국전쟁 참전용사라는 점입니다. 하지만 정전 이후 지금까지 고된 일만 해오며 노후조차 준비되지 않아 폐지를 주워 팔며 살아가던 어르신에게도 최근 기적이라는 것이 찾아왔습니다. 바로 한국의 대표적 선한 기업 인프레시가 어르신을 돕겠다며 집으로 찾아온 것입니다.
이들은 어르신과 폐지를 줍고 식사를 하는 일상을 함께하며 참혹한 현실을 절감하며 가장 필요한 후원금과 어르신이 속한 지부의 모든 참전용사들이 식사를 할 수 있도록 식사비 지원을 즉시 결정했습니다. 그리고 이 모든 상황을 현 세대에게 알리며 보답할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음을 알렸는데요. 이에 많은 이들이 후원 창구를 문의하였고 이들은 아주 특별한 상품을 내놓습니다. 바로 이 후원 후드티입니다. 참전용사들에게 감사의 메시지와 함께 우리에게도 교훈을 전하는 이 후드티는 어려운 참전용사들에게 수익금 일부가 후원되고 동참한 우리 국민들의 이름으로만 전달하고 있습니다. 벌써 겨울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따뜻한 마음이 현재 고통받고 있을 참전용사분들에게 큰 힘이 되어줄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여러분들의 많은 동참과 관심을 간곡히 부탁드리겠습니다. 먼저 왕이뉴스는 포스터가 맨유에 두 골을 선물했지만 손흥민의 코너킥 골을 앞세운 토트넘이 4대3으로 승리했다고 경기 소식을 전했습니다. 매체 역시 이날 경기의 승부처로 손흥민의 코너킥 골을 집중 조명했는데요. 무난하게 앞서가던 경기가 포스터의 초공으로 치열해졌지만 손흥민의 판타스틱한 코너킥이 토트넘을 4강으로 안내했다고 분석하며 포스터의 연달은 실책은 EPL에서도 좀처럼 보기 드문 장면으로 홈구장을 찾은 팬들을 경악하게 만들었다고 보도했습니다. 오늘 헤드라인 뉴스는 맨유가 모든 화력을 쏟아부었지만 허접한 수비로 결국 토트넘이 4대3으로 승리했다고 보도했습니다. 매체는 맨유의 수비력이 개선되지 않는 한 EPL의 빅6를 넘기 어려울 것이라 분석하며 이날 토트넘과의 경기에서도 너무 쉽게 골을 헌납하는 모습을 보이더니 급기야 손흥민에게 코너킥 슛을 얻어맞으며 우승 문턱에서 좌절하게 됐다고 전했습니다. 한편 토트넘의 우승에 대해서도 자세하게 소개했는데요. 매체는 포스테코글루 감독이 자신은 2년차에 늘 우승을 했다는 인터뷰 내용을 소개하며 만약 토트넘이 그의 말대로 우승하려면 일단 4강에서 현재 EPL 리그 1위인 리버풀을 잡아야 하며 설령 이기고 올라가도 결승에서 토트넘 킬러인 아스날을 만날 가능성이 농후해 사실상 토트넘의 우승 가능성을 지극히 낮게 봤습니다. 소후뉴스는 32살 손흥민의 기막힌 코너킥에 뚫린 맨유, 토트넘의 반칙 주장했지만 결국 8강에서 탈락했다고 경기 내용을 자세히 전했는데요. 소후는 이날 경기에서 토트넘의 불안한 리드를 끝낸 것은 손흥민인데 후반 43분 손흥민은 왼쪽 코너킥 키커로 나서 맨유 골문으로 빨려 들어가는 코너킥으로 직접 득점을 만드는 보기 드문 장면을 연출하며 승리의 공신이 됐다고 분석. 한편 맨유 선수들은 손흥민의 코너킥 당시 베리발이 맨유 골키퍼 알타이 바이은드르의 수비를 막기 위해 의도적으로 팔을 뻗었다고 주장했지만 득점과는 상관없이 경기는 계속 진행된 부분을 상세히 소개하기도 했습니다. 특히 매체는 그동안 번리전 70m 골 같은 환상적인 골을 많이 만들어낸 손흥민이 이날도 코너킥 골로 자신의 축구 역사에 또 다른 인생골을 그려넣었다고 보도했습니다.
바이두는 손흥민이 각도가 보이지 않는 코너킥 골을 연결시켜 토트넘의 4대3 승리를 이끌었으며 반면 맨유는 8강에서 카라바오컵 일정을 마무리했다고 전했습니다. 바이두는 이날 경기 전까지 토트넘은 맨유와 4번 맞붙어 2승 2무로 우위를 점하고 있었는데 이번에 또 승리하며 맨유의 확실히 강한 면모를 보여줬다고 분석. 특히 후반 터진 손흥민의 코너킥에 대해서는 각도가 거의 보이지 않는 지점에서 그대로 휘어지며 골대로 들어가게 만들어 보면서도 믿기지 않는 경이적인 골을 넣었다고 칭찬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스포츠 소식을 전문으로 전하는 즈보바는 솔랑키의 멀티골과 손흥민의 일격필살의 골을 앞세운 토트넘이 맨유의 4대3 승리를 거두고 4강에 올랐다고 경기 내용을 소개했습니다. 한편 스포츠 전문 매체 동구제를 비롯 기타 다른 매체들 역시 토트넘의 승리 소식을 전하며 손흥민의 원더골을 조명했는데요. 매체들은 푸스카스상을 받은 번리전 골에 이어 또 한 번 신들린 원더골을 세운 날로 평가하기도 했으며 손흥민이 자신의 우승을 위해 귀중한 결승골을 기록하며 홈팬들에게 우승컵을 안길 절호의 기회를 얻었다 등 이번 맨유와의 경기에서 활약한 손흥민 선수의 소식을 대대적으로 보도했습니다. 이날 경기를 지켜본 중국 네티즌들은 어떤 반응을 보일까요? 토트넘 골키퍼가 두 골이나 조공해줘도 못 이기는 맨유, 역시 손흥민 군계일학. 끝까지 박진감 넘치는 경기를 선물하기 위해 애쓰신 포스터 형님. 가르나초는 이제 그만 좀 쓰자. 그래도 오늘 두 팀 경기는 정말 역대급 꿀잼. 양팀 모두 골키퍼들이 웃겼는데 토트넘 골키퍼가 더 웃기긴 했음. 비록 맨유가 졌지만 그래도 새벽에 일어나 볼만한 가치는 있었던 경기. 손흥민 마지막 코너킥 정말 지렸다. 이번 경기는 골키퍼 대환장 다큐 보는 듯한 느낌. EPL은 저렇게 코너킥 찰 때 그냥 마음대로 골키퍼를 방해해도 휘슬을 불지 않는 것이 이상함. 오늘 포스터 두 골이나 조공하며 지옥행 탔지만 막판 손흥민이 골 넣어 살린 듯. 토트넘의 올해 경기 컨셉은 그냥 맨유만 죽어라 패는 것 같은 느낌. 손흥민 이번 코너킥 슛은 정말 깔끔하고 아름답게 들어갔음. 토트넘이 맨유를 땅에 처박아 놓고 다음과 같이 말합니다. 어디 한번 반격해봐. 내가 첼시인 줄 알지? 토트넘의 골키퍼가 경기장을 찾은 모든 홈팬들을 걱정하게 만드는 마법을 부림. 손흥민 코너킥 골 이거 반칙 아닌가요? 골키퍼 억울할 것 같은데. 맨유 팬들은 지금 반데사르 골키퍼가 얼마나 그리울까? 맨유는 지금 당장 두 골을 넣은 포스터를 영입하라. 토트넘 골키퍼는 경기를 이겼어도 기분은 별로일 듯. 손흥민의 코너킥 슛 진짜 대단했습니다. 손흥민 선수의 첫 우승까지 이제 남은 경기는 단 두 경기. 하지만 4강 상대는 리버풀이며 1차전은 토트넘 홈에서 2차전은 리버풀의 홈 안필드에서 열립니다. 과연 토트넘은 리버풀을 잡고 내년 3월 16일 결승전이 열리는 웸블리 스타디움으로 향할 수 있을까요? 좋아요와 알림 설정은 제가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행복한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